야, 장례식 날에 이게 뭐 하는 거야? 어? 야, 양심 있으라 그래, 임마! 야, 장례식 날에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제감으로서 장기 집권의 발판을 앞으로 전진해주세요.
오늘 하루만 놔두면 되지. 잘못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정경들 빼면 우리도 갈게.
우리가 응원 안 하면 가.
우리가 뭐 저길 가자 그랬어, 뭘 하라 그랬어, 왜 막어? 조선일보 때문에 막는 거야?
안 가. 아, 그냥 여기만
오늘 같은 날에 이렇게 막지를 말아야지.
막으려면
똑같은 사람이야. 저, 저때 그, 막 뭐, 개지랄 떠는 김정일이나.
국민이 두려우면 그 자리에 앉아있지 말아야지.
저희끼리 싸울 이유가 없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맞습니까?
아니, 아저씨들하고 싸워야 될 이유가 없어.
시민을 적으로 생각하는 경찰들이 저희의 민중의 지팡이가 맞습니까?
너희들은 국민을, 민중을 통제할 권리가 없노라. 너희들은 민중의 지팡이고 민중의 종이다. 너희가 어디 감히 민중을 폭압하고 억압하고 규제하려 드는가. 너희들이 당장 이 거리에서 물러나라.
이런 나라가 어딨냐고. 대통령하고 십오 개월 만에 자살하는 나라가.
당신 바로 채증 들어가니까.
어디 국민들 앞에 개다, 개자식이라고? 내가 오십 년 사람 앞에 개자식이라고?
자, 뒤로 물러주세요. 자, 경찰에게 공격을 하는 것은 명백한 불법행위입니다. 뒤로 물러나세요.
머리가 찢어졌습니다, 이게. 어, 찢어지고, 이게 피가 납니다. 맞았어, 피 났어. 어, 피가 납니다, 이게.
이 새끼 같았는데? 맨 뒤에 있었어.
어. 피가 납니다, 이게.
어.
나와라!
피가 나요.
경찰에 자수해라!
나와라! 빨리 나와라! 육공이 나와라! 어? 야, 영정사진 지킨 게 그렇게 죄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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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무현 대통령 영정사진 지킨 게 그렇게 죄야? 어? 내가 뭐 쇠병을 들었어? 화염병을 들었어? 폭죽을 쐈어?
나와야지.
어? 빨리 나와라!
아, 와서 사과만 하면 될 것을 크게 만들지 말아줘.
사과해라! 빨리 사과해라!
새끼야.
어?
없어?
빨리 사과해라!
애비한테도 때리냐?
어?
나 이거 새끼야.
나와라!
너 아무도 없어?
너 두 놈이 하나, 둘, 셋, 넷 중에 하나.
나와라! 아, 순간 맞아서 기억 잊어버려서 생각이 안 나네. 순간 맞고
자, 고향에 계신 부모님을 일 분간만 생각해봐.
손과 머리에
정말로 일 분만 생각해봐.
제가
나와라!
오빠, 일단 냅둬 냅둬 지금.
그런 분
나와라!
셋에 피가 묻어 있습니다.
알겠냐?
나와라! 어른들이 사과해라! 어, 사과해라! 야, 찍어라! 찍어라! 피 찍어라!
아, 그게 알잖아.
어?
알면 잡아와, 그 새끼.
사과해라!
여러분들, 저기 저 채증을 찍어주세요.
시켜야 분명히.
저 위를 찍어주십시오.
아, 검거해 그러면. 사람 깨놓고 검거하는 게 경찰이야?
나와라.
그 말한 사람 좀 나와봐요. 말한 사람 좀 나와보라고.
좀 먹자, 이놈들아.
자, 빨리 책임자 나와서 사과하라고.
어, 나와라!
아니, 기름이 내라는 것도 아니고 책임자 나와서 사과하라는데 그것도 못해?
장봉 아니었다, 단봉이었다. 나와라!
같이 죽자 죽어.